안녕하세요. 부동산 현장을 말하는 공인중개사 또치아줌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특별하게 모델하우스에 찾아와서 지금 분양 현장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 분양 현장은 영등포역에서 부천 가는 그 라인에 경인국도에 있는 경인국도 하면은 옛날하고 달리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 발전해가고 있는데요. 특히 눈부시게 발전한 곳이 신도림역 근처이고, 신도림역 근처의 아파트는 이슈화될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죠. 분양가의 한 3배 이상이 오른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이쪽이 그만큼 부동산의 새로운 그야말로 핫한 현장입니다. 신도림역 바로 인근에 사거리 코너에 상가와 오피스텔을 분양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찾아온 이곳은 상가 사무실입니다. 상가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월세 받는 부동산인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상가는 위치를 잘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곳에 찾아와서 능력 있는 우리 본부장님을 만나서 또 이곳의 현황과 위치와 여러 가지 근황과 이런 것을 제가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여기 현장 위치가 어딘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현장 위치는 그 신도림역하고 구로역 그 중간에 그 거리공원 입구 사거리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쪽은 이제 8차선, 이쪽은 6차선 그 코너 자리에 있는 현대 힐스에비뉴 지하 6층에서 지상 20층까지 올라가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 사거리 코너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네,
네. 그러면 역하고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역이 있는데, 역세권은 아니네요.
네. 역하고도 그 도보로 한 7분에서 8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네. 여기는 이제 도보로 구로역도 갈 수 있고 신도림역까지 갈 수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 신도림역에는 이제 GTX 이제 들어설 예정이고 하니까, 예, 그 계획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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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여기도 좋은 소식이 많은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역세권은 아니지만 일단 주변 환경이라든가 기타 이걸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에 건축 개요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그 대지 평수는 777평이고, 네, 여기는 지하 6층에서 지하 1층은 자주식 주차가 들어갑니다.
네. 네.
네, 이제 뭐 기계식 주차는 나중에 이제 문제도 많이 있고 한데, 이제 저희는 다 자주식 주차로 들어가고, 1, 2, 3층이 상가고 4층부터 20층까지가 이제 오피스텔이 들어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463실이 들어섭니다.
463실이요?
네, 네, 맞습니다.
오피스텔이요? 아, 땅은 굉장히 넓네요.
네, 네,
넓은 편인데 지하 6층, 지상 3층 상가가 지금 들어가는 거고, 본부장님이 지금 하시는 곳은 이건 지금 상가만 분양하시는 거죠?
네. 네. 저희 쪽은 이제 상가 전문 분양팀이고요.
네.
네. 오피스텔은 이제 딴 팀이 또 이렇게 분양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현재 지금 분양 중인가요? 상황이?
네, 지금은 분양 전에 이제 고객님들한테 저희 현장을 알리기 위해서 사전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그 상가 위치가 지금 사거리 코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그럼 분양가가 되게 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분양가는 이 서울 시내에 지금 뭐 보편적으로 저희가 막 높게 잡을 수는 없고요. 그 주변 시세로 잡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가장 첫 번째로 궁금한 게 물론 가격인데, 그보다도 더 제가 궁금한 거는 전용률이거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전용률은 저희가 이제 50.5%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이 주상복합에는 전용률이 이렇게 되게 낮은데요.
네.
전용률이 좋네요.
아, 네. 전용률은 저희가 이제 땅에 대해서 이제 건물 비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음. 예, 예.
저희는 전용률이 많이 높습니다.
아, 그러면 가격이 조금 비싼 듯 해도 전용률이 이렇게 높게 나오면 전용 대비 단가는 이렇게 비싸지 않아지는데, 일단은 그러면 또 가격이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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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가격은 어때요? 평균 가격.
가격은 저희가 평균 가격으로 보면은 1, 2, 3층이 다 금액이 다 틀린 부분이 있는데, 1층 같은 경우는 보편적으로 제일 비싼 거는 평당 계약 평수로 6,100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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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고 비싼 게 6,100만 원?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평균,
평균으로 따지면은 한 4천만 원에서 4,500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럼 평균 4천이면 전용 대비 단가는 평균 8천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전용은 50%이기 때문에.
예. 네.
네.
그럼 2층 같은 경우는 어때요?
2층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위쪽에 보시면은 이쪽은 2,500만 원 선.
예. 아, 코너는 2,500만 원?
네. 네, 맞습니다.
예, 여기 끝에 쪽은 한 2,100만 원 정도?
네, 2,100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저는 딱 보니까요, 이런 자리는 사거리 코너에서 주상복합 이런 자리는 병원이 딱 들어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문의도 병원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주로 이쪽에 종사하시는 분 부족한 상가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뭐 일단은 시금 같은 것도 많이 부족하고, 이제 병원도 많이 부족하고, 학원도 많이 부족한 지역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건물을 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예. 네.
네.
중요한 게 배후 수요거든요. 이 상가를 필요로 하는 배후 수요는 어떻게 보는지, 아파트 세대는 지금 몇 세대나 되나요?
네, 상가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배후 수요잖아요.
네. 예, 예.
저희 현장 그 반경 100km 안에는 오피스텔이 한 1,700가구가 지금 들어서고, 지금 반경 1km 안에는 아파트 세대로 하면 2만 세대가 있습니다.
예. 네.
아파트가 2만 세대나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반경 1km요?
네.
아, 그러면 반경 1km 2만 세대면 4인 가족 하면 아주 인구가 도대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이게 이제 상업용지이다 보니까 주변으로 해가지고 오피스텔도 있는데 오피스텔이 한 1700세대라고 그러셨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특별하게 여기에 대해서 그 손님들의 반응이라든가 이런 거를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 저희가 사전을 하고 있고 지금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 여기에 주변 시세에 지금 금액을 측정을 해놨는데, 지금 주변 상가들은 지금 공실 없이 10년 장기 임대가 되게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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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권리금도 지금 1층은 많이 붙어 있는 상태고, 저희는 이 상가가 지금 많이 부족한 지역에 더 이상 질 수 있는 부지 땅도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놓으시면 공실 없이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상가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재 사전에 지금 계약서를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사전 의향서를 지금 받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손님들이 어디서 많이 오시고 어떤 요구로 이렇게 오시는지 또 그것도 궁금해요.
일단 저희는 이제 현대건설 브랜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의도에서도 많이 오시고 목동에서 많이 오시고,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이 이 주변 분들이 이 저희 현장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장 주변에서 지금 제일 많이 오고 계십니다.
예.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수익률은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시는지?
수익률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네.
수익률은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대출을 조금 받고 하시면은 이제 5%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2층은 이제 3층하고 한 6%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상가가 개수는 어떻게 되죠? 총 개수?
상가는 총 개수는 53개의 호실인데, 지금 여기 1, 2, 3호는 이 주주분이 현금을 안 받으시고 이 상가로 받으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지금 나중에 치킨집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1, 2, 3층은 분양을 받을 수가 없고, 이쪽 같은 경우는 111호는 이제 약국 독점자리입니다.
예. 네. 아.
네.
그러면 여기 상가가 자리가 이제 병원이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약국은 이제 독점을 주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경쟁이 굉장히 심할 것 같아요.
지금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지금 많이 계십니다, 여기는.
네. 아, 예. 이런 코너인데다가 약국 독점이면 굉장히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네.
독점은 그러면 약국만 있습니까? 편의점, 부동산 이런 것도 있나요?
별도로 없습니다. 네.
아, 별도로 없고 약국만 독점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무튼 경쟁이 약국이 가장 치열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만약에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 계약을 이룰 때는 어떻게 추첨을 하나요?
네.
아니면은 뭐 선착순으로 하나요?
저희는 지금 일정 부분은 아직 예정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은 사전 의향 확인서를 받으면은 1월 초에 1월 4일이나 5일 예정으로 해가지고 입금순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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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선착순 입금순으로 지금 상가를 분양하고 있는 이곳에 제가 와서 <laughs> 촬영을 하는데 자리가 아무튼 좋아 보입니다.
네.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상권 하면은 뭐 항아리 상권, 기타 여러 가지 상권이 있는데 저희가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역세권은 역하고 가까운 거를 역세권이라 그러고요. 또 숲세권은 숲이 가까운 걸 숲세권이라 그러고, 또 학군이 좋은 데는 학세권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스타벅스가 있는 곳은 숲세권이라는 말이 있고요. 또 슬리퍼를 신고 뭐 쇼핑할 수 있는 것을 슬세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반경 1km에 뭐 2만 세대가 있다고 하는데요. 2만 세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사거리 코너에서 바로 뒤쪽으로 한 500m에 아파트가 한 3,000세대가 되고요. 오피스텔이 한 2,000세대에서 한 5,000세대가 있는 이곳에서는 대부분 동네 상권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코로나가 오는 이런 때는 지금 장사가 안 돼서 상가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살면서 몸이 아플 때는 병원을 가야 되고 아이들은 또 학원을 보내야 되고, 어떠한 경우라도 병원이나 학원은 꼭 있어야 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동네 상권이고 슬세권이기 때문에 병원이라든가 학원이라든가 뭐 이런 걸 꼭 들어야 되는 그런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고요. 관심 있으시면 좀 문자라도 이렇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